안녕하세요. 파주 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제 파주시 파주읍에 위치한 신축빌라 분양 현장을 소개해 드립니다. 8개 동 64세대로 비교적 대단지에 속한 오늘 현장은 경의중앙선 파주역 도보로 15분 거리로 버스를 이용 시 한 정거장이면 파주역에 도착 가능한 위치입니다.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곧 개통 예정인데요. 개통이 되면 서울까지 단 20분, 30분 내에 서울 진입이 가능합니다. 주변에 대학교와 초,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근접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실평형 대비 아주 좋은 분양가로 특가 수준으로 현재 분양 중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내 집 마련 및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개 동의 실평수가 33평입니다. 외부 작은 벤치도 만들어 주셨고 자전거 거치대도 분리수거함 등 깔끔하게 다른 빌라 단지에 비해 정리정돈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또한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주차 공간도 여유 있게 나와 있고요. 요즘 빌라는 방범을 위해 CCTV와 보안 현관문을 설치하는 것이 의무인데요. 그뿐 아니라 외부 등까지도 이쁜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엘리베이터 사이즈도 큰 사이즈고요. 이제 분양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양 사무실 현관 모습입니다. 좌측에 신발장 있는데요. 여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신발 수납장입니다. 우측에는 일괄소등 있고요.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열고 좌측에 방이 있고요. 우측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방을 먼저 한데 중간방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흰색 선반으로 이제 붙박이장을 만들어 놔서인지 좀 좁은 듯해 보이지만 방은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한 10자 반 정도 될 것 같고요. 또 햇살이 잘 들어가지고 밝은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 예, 방을 나와서 메인 욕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부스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그리고 선반, 좀 깔끔하고 심플하게 욕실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이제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공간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 중앙에 LG 휘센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루는 전체적으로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전체적인 거실 느낌은 과하지도 않고 아주 고급스럽게 느껴지지는 않지만 일단 거실 폭이 넓어서 좋았고요. 창문도 넓게 나 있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인테리어는 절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은은한 느낌의 이제 차분한 인테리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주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가 넓게 좀 여유 있게 자리 배치를 세팅을 해 주셨고요. 상부장, 하부장, 그 다음에 주방 수납 공간도 여유 있게 나와 있습니다. 네, 측면에서 보는 주방 공간인데요. 싱크볼 위에 창문도 나 있어서 주방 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4인 식탁 자리인데, 4인 식탁을 놔도 이제 주방 동선을 전혀 건드리지 않고 놀 수 있는 그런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내부 안쪽에 넓게 수납 공간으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는 이런 가구장이고요. 또 주방에 물건들이 많은데 이런 곳에 수납을 해 놓으면 주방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요. 네, 방 자체 사이즈는 12자 정도 크기 되고요. 안방에도 거실과 같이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히 침대 맞은편에 DP로 100인치 스크린을 이제 설치해 놨는데요. 이거는 기본 옵션은 아니고요. 이렇게 영화도 볼 수 있다라고 표현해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특별히 붙박이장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는 게 슬라이딩 장을 설치할 수 있도록 공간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라고도 하는데요. 붙박이장은 개인이 설치를 하면 되는데 사이즈가 넉넉해 가지고 이 집을 구경 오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걸음걸이를 걸어봐도 이렇게 좀 넉넉하고요. 문은 이제 슬라이딩으로 이제 있습니다. 우측과 좌측에 파우더룸과 그 다음에 부부 욕실 공간도 따로 있고요. 이제는 이제 두 번째 중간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침대하고 책상, 그리고 위에 보면 이제 창문이 좀 넓게 나와 있죠. 그리고 침대 반대편에 옷장 하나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이렇게 오늘 실평수 33평형 8개 동 64세대 현장 잘 보셨나요? 옥상 공간도 주변이 훤히 다 보이고 공기도 너무너무 좋아서 정말 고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특별한 분양가인 특가로 현재 분양 중이니까 실입주금 2, 3천만 원 정도면 충분히 이 집을 구입하실 수가 있고 투자로도 가능한 집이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현장에서도 솔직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